지난 백팔 년 동안 은혜와 진리를 가르치며 옷 입혀 주시며 동대문교회를 지켜주신 거룩하신 주님, 그 은덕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찬양과 함께 영광을 돌립니다. 모든 사람들의 기도에 주님의 응답이 있어서 오늘까지 쇠하지 아니하고 이르게 된 줄로 믿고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모두 이 교회에 접붙인 가지가 되었음을 주님의 부르심이요 택하심으로 믿고 늘 고마운 마음을 잊지 말게 도와주시옵소서. 여기에서 선포되는 말씀이 우리 생명의 양식이 되고 이 혼탁한 세상을 올바르게 살아가는 진리의 계시가 되도록이 축복해 주시옵소서. 사람의 말이 부족하면 성신의 영감으로 온전하게 하시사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되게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민족 구원의 터 동대문 교회가 된 이 우리의 선교 표어처럼 하나님 이 민족에게 죄에서 구원받는 은총의 자리일 뿐만 아니라 이 어지러운 시대를 바로잡아 가는 일에 적은 힘이지만은 주님께 충성함으로써 우리 사회의 책임적인 존재가 됨으로써 올바른 역사를 갖고 가는데 기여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두려움을 피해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두려움과 맞서 싸워 이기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내 자신의 희생과 내 자신이 겪는 환난을 거기에 견디지 못해 쓰러지고 피해가는 사람 되지 말게 하시고, 그런 환난 가운데서도 연단을 받아 참 인생의 소망을 찾는 은혜로운 자리, 참으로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계시고 우리가 그 말씀 안에 동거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지나온 모든 세월 동안 빚도 없이 이름도 없이 이 교회를 섬긴 모든 성도들을 우리는 늘 마음에 기억하게 하옵시고 이 교회의 역사 속에 그들의 흔적이 살아 움직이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합니다. 여기에서 주의 말씀을 선포하며 성도들을 주의 교훈으로 양육하던 모든 성직자들, 그들 모두가 이 세상을 그릇되게 살고 사라진 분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삶의 모범이 되게 하시고 그들이 이 세상을 어렵게 살아갔지만은 주님의 나라의 영광을 누리며 살아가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주님, 이렇게 귀하고 복된 날을 우리에게 주신 주님, 저 하늘이 높은 것처럼 우리의 꿈도 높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를 환상 가운데 경험하며 다른 사람에게 증거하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교회 임원들은 다섯 달란트 받은 종과 같이 다섯 달란트를 더 많이 풍성히 맺어서 주인의 기쁨을 충족시키는 청지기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혹이라도 한 달란트 받은 자와 같이 악한 생각, 게으른 생각 가지는 사람이 되지 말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지난 세월 동안 어려운 중에도 잘 가꾸어 주어서 교회를 세우게 하시며 각각 사회 각 분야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실수하지 않게 해주시는 은혜를 감사합니다. 그러나 우리들 주변에는 우리의 도움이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실직자들, 그리고 우리의 도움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신체 장애자들, 정신박약자들, 부모를 잃어버린 고아들이 너무 많습니다. 자비하신 주님, 오늘 이 교회를 주인이 되시는 주님이 찾아오셔서 지극히 작은 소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는 칭찬 듣는 동대문의 가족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무쪼록 이 교회는 이 남북 간에 분단된 이 민족의 통일을 위하여, 우리 사회의 평화를 위하여 하나님의 오른손에 잡힌 깃털이 되게 해 주시고 우리가 있는 곳에 민족 화해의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주님이 기뻐하시고 그 일을 위하여 헌신할 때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좋은 날 이렇게 화창한 날, 그러나 병들어 이 예배에 참여하지 못한 사람들, 부름을 받고도 믿음이 없어서 참여하지 못한 이들, 아버지 하나님, 그들이 다 주님의 양임을 우리는 믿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옵소서. 사랑을 베풀게 하옵소서. 쉬지 말고 그들을 사랑하게 하옵소서. 이 예배가 그런 헌신의 다짐이 되게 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교회가 백여덟 번째 생일을 맞이해서 모두가 매우 기쁘게 생각하는 날입니다. 이 교회와 함께 여러분의 삶에도 하나님의 은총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좋은 날, 아까 소개를 드렸지만은 소개가 너무 간단하게 드려서 제가 매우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이 전종훈 목사님은 배재고등학교 교우장을 지냈을 뿐만 아니라 우리 감리교회 육십 년대 교육국 총무님을 역임하신 분이십니다. 또 그 전에는 육군의 군종제도가 생겨서 대령 계급받은 사람이 아무도 없었는데 이분은 민간인으로 있다가 군종감으로 부임하시며 그날로 육군 대령의 계급장을 단 정말 희소한 그런 축복을 받은 분이십니다. 또 거론의 선친은 동대문교회 역사를 훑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교회 전 오래전에 담임 목사님으로 육이오 당시까지 제가 그렇게 아는데 사실인지 모르겠네요. 그러나요? 예, 예. 아주 훌륭한 목사님이셨습니다. 어려움을, 육이오의 어려움을 다 감수하시면서 이 교회를 지키신 분이고, 이 교회 성가대 도와서 반주도 하시고 그랬다고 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에, 저에게는 은인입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가장 곤궁한 상태에서 일용할 양식이 없어 허덕일 때 저에게 간간히 일거리를 주셔서 내 처자를 먹여 살리게 해주신 은인입니다. 그러고 보면 너무 귀한 분이십니다. 에, 이런 분이 오늘 교회 창설 기념일 날 함께 예배를 드리게 돼서 에, 여러분과 함께 기뻐하고 또 개인적으로 무한히 고맙게 생각합니다. 우리 복음서에 교회라는 말이 최초로 나온 것은 마태복음 십육 장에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계기로 해서 예수님이 사용한 언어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는 자신의 믿음을 고백한 베드로에게 예수께서 축복을 하시는데 그 축복 가운데 하나가 내가 내 교회를 네 이름 위에 세운다. 베드로라 하는 이름을 주면서 너에게 내 교회를 세우겠다. 그 베드로란 말은 반석인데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하는 뜻입니다. 그렇게 해서 신약 성서상의 교회라는 개념이 처음 언어로 우리에게 전해졌습니다. 또 한 가지는 천국 열쇠를 주겠다. 그래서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하는 이런 두 가지 큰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내 교회를 세우겠다 하시고 예수님이 부연 설명을 했습니다. 죽음의 권세가 흔들지 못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모든 사람은 죽음으로 인생이 끝납니다. 그것이 그 인생의 마지막 목숨이고 또 그것이 그 인생의 마지막 심판을 말합니다. 그런데 교회를 믿으며 사는 사람들은 교회를 몸으로 해서 거기 붙은 지체된 사람에게 있어서는 죽음이 인생의 종착점이 아니고 심판의 기점이 아니고 죽음을 넘어서는 죽음 다음의 세계, 죽음을 넘어서서 새롭게 이어지는 영원의 세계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 다니는데 그저 교회에 다니는 게 좋다, 죽지 못해 하도 끌려서 왔다, 뭐 그렇게 하니까 설교를 들어도 은혜가 되지 않고 교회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아예 비유가 상합니다. 그러나 진실로 이 교회에 내가 소속했다는 이 사실은, 교회를 통하여 예수를 믿는다는 이 사실은 나로 하여금 죽음의 권세를 넘어서게 하는 것이다. 영원에 잇대어 살게 하는 것이다. 그렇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에 사도 바울은 교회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다. 우리가 다 아는 이야기가 여기서 비롯된 얘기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인데 교회를 일컬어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하는 그 말의 뜻이 뭐냐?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분의 충만이니라 그랬어요. 그 본래 뜻은 만물을 완성시키시는 분의 그 계획이 완성하는 것이 교회다. 사실 이 사람의 눈으로 보면 이 땅에 있는 교회들은 너무 구질구질하고 너무나 타락했고 너무나 불완전하고 차라리 없는 게 낫겠다 싶을 정도로 걱정스러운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본래 교회의 그 설립의 기본 정신, 교회라는 그 신학적 용어의 그 뜻은 만물을 완성시키시는 하나님의 계획의 완성이다. 그 만물 안에는 인간 장기천도 있고 우리 송선철이도 있고, 두 번 얘기해서 미안합니다. 그렇게 있는 겁니다. 그리고 모든 거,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완성시켜 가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교회를 통하여 완성된다. 이거는 참 너무 오만한 얘기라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본래 교회라는 것은 그리스도의 몸이라면, 교회가 만일 그리스도의 몸이라면 그 일을, 그리스도는 인간과 그 역사의 구원이기 때문에 그 일을 하고도 남는다, 그렇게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 교회야말로 희망의 공동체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저는 오늘 이사야의 예언자가 증언한 말씀과 그리고 누가복음에 있는 말씀들을 통해서 희망의 교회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예언자 이사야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사야 육 장에서 그 예언자 이사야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던 광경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때는 어떤 시대였느냐? 웃시야 왕이 통치하던 시대였어요. 근데 그 웃시야 왕이 이제 자신이 예, 나라 일을 잘 보다가 마지막에 죽게 되는데, 바로 그때에 이사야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이 일하시는가, 역사하시는가. 이사야서 육 장 칠 절, 육 절 칠 절에 이사야에게 나타난 스랍들, 여기서 말한 스랍들은 천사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 스랍들이, 천사들이 제단에서 타고 있는 숯을 들고 날아와서 내 입에 닿으니 나의 악은 사라지고 나의 죄는 사해졌다. 그렇게 이사야는 증언했습니다. 왜 이런 말씀이 있었느냐? 이사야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 자기 자신을 돌이켜보니까 자신은 너무 입술이 부정한 자임을 발견했습니다. 그래 하나님을 향하여 자신의 고뇌를 호소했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자요, 입술이 부정한 사람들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런데 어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는 이 거룩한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의 입술을 정하게 하고 죄를 용서하는 증거로 이런 환상을 보여준 것입니다. 이사야는 바로 제단에서, 제단에서 타고 있는 숯을, 그 숯불에 의해서 정결함을 입고 죄사함을 받은 경험을 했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 이사야가 하나님께로부터 들은 소리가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삼 절에 있는 말씀이다. 광야에 주께서 오실 길을 닦아라. 산과 언덕을 깎아내리고 험한 곳을 평지로 만들어라 그랬어요.
교회가 교회인 것은 주님의 길을 닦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오실 길을 닦는 그 일을 수행할 때 교회는 온전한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주께서 오는 길을 닦으라. 그 주님이 오시면 그가 권세를 잡고 친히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릴 것이다. 하나님이 오실 때 백성에게 주실 상급을 가지고 오신다. 이것이 교회가 지닌 메시지고 교회가 선포하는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향해 오시는 그 길을 닦아야 합니다. 그 교회가 해야 할 일이고, 그렇게 오신 하나님은 권세를 잡으시고 우리에게 주실 상급을 가지고 오신다. 이런 메시지를 교회는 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이 확립되는 이 엄숙한 사실을 선포하는 것이 교회가 할 가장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하나님의 주권이 확립이 되었다, 그 얘기를 하는 단체이기 때문에 교회는 희망을 주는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동대문 교회에서 앞으로 이 강단에서 누가 선포하든지 설교를 하는 사람으로 서든지 간에 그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이 권세를 잡고 오셔서 우리에게 상급을 주신다는 이 메시지를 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 성공하고 부자가 되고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권을 잡으시고 하나님이 주권을 잡으시고 우리에게 주실 상급을 가지고 오신다. 이 메시지를 전하는 강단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이사야는 또 한 가지 말씀을 들었습니다. 너는 가서 외쳐라 그랬습니다. 예언자 이사야는 너무나 놀라서 하나님께 반문했습니다. 내가 무엇이라고 외칠 것입니까? 사십 장 육 절 팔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는 가서 백성에게 이렇게 외쳐라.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 영광은 꽃과 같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이 서 있다. 할렐루야. 이걸 전해라 그랬습니다.
육체에 관한 이야기를 전하는 게 아니라 영화를 누리는 것을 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라. 교회의 메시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것이 교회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말씀입니까? 예수님은 누가복음 육 장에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사람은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사람과 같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은 그 집을 반석 위에 세운 사람과 같다. 비가 오고 창수가 나도 무너지지 않음 같이 모든 일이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곳이야, 증언하는 것이요. 이 선포에 어느 만큼 권위가 있고 은혜가 있느냐, 이 증언에 어느 만큼 확실성이 있느냐, 자신이 있느냐에 따라 교회는 흥하기도 하고 쇠하기도 하고, 교회는 겉모양만 거룩하고 겉모양만 화려하고 속은 비어있는 그런 연약하고 초라하고 불신받는 그런 단체로 전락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피곤한 사람에게 힘을 주시며 기운을 잃은 사람에게 기력을 주신다. 그 집을 반석 위에 세운 지혜로운 사람과 같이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피곤한 사람에게 힘을 주시며 기운을 잃은 사람에게 기력을 주십니다. 젊은이와 같이 쓰러지고 젊은이도 쓰러지고 비틀거리지만은 주님을 소망으로 삼는 사람은 새 힘을 얻는다. 독수리 날개치고 올라가듯이 올라갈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주는 복음이고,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희망을 주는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끝으로 우리가 아는 예수님의 직업은 목수였습니다. 목수는 집을 짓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하늘나라의 복음 사역을 시작하면서부터 많은 문학인들은 그 목수, 집 짓는 예수를 일컬어서 사람이라는 집을 짓는 목수다, 그렇게 표현한 일이 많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교회가 하는, 그리스도의 몸으로서의 교회가 하는 일은 집을 짓는 주택, 주택업자가 아니라 사람이라는 집을 짓는 목수인 것입니다. 그것이 교회가 하는 일입니다. 예수님이 바라는, 예수님이 건축하는 사람이라는 그 집, 예수님이 바라는 이상적인 인간, 정말 예수님이 이 세상에 와서 구원할 만한, 그래서 피 흘리면서 구원해 놓은 그 인간은 어떤 사람이어야 할까? 누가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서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너희는 가장 높으신 분의 자녀가 되라. 그 길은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좋게 대해 주어라. 그러면 너희는 상을 받을 것이요 가장 높으신 분의 자녀가 될 것이다. 할렐루야. 어떻게 우리가 가장 높으신 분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까? 그것은 원수를 사랑하고 좋게 대해주는 것입니다. 참 어려운 일이죠. 그러나 이것은 마음먹기에 따라서는 한순간에 가능한 일이기도 합니다. 나는 이 교회에서 보니까 부임하던 그때 아이고 아무개 아이고 그 사람은 기도하는 소리도 듣기 싫소 그렇게 하던 사람 아직도 그렇게 해야 돼요. 그건 원수는 영원한 원수가 될 수도 있지만 원수를 좋게 대해주고 사랑한다는 것은 어느 한순간에 결단함으로 그것은 백팔십 도로 변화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동대문교회 성도 여러분, 다른 일에는 자신의 아집을 갖더라도 원수를 대하는 일에는 너그러움을 갖고 좋게 대하는 사랑의 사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왜 그러냐? 그것은 예수님이 사람이라는 집을 짓는 목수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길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의 말씀을 우습게 여기거나 믿지 않는다면 예수를 믿을 이유가 뭐 있습니까? 예수 믿지 않고도 얼마든지 일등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병, 병원, 세계적인 병원에 가서 고칠 수도 있습니다. 병 걸려도. 여러분, 분명한 것은 예수 믿는다는 것은 가장 높으신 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려면 예수님이 가르친 대로 따라 행해야 합니다. 그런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화평케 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 무슨 복이 있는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이 있다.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산상설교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모두 분쟁을 일으키는 사람이 아니라 평화를 도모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땅에 요청되는 사람은 분쟁을 일으키는 사람이 아니고 평화를 도모케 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이 땅에 더 많아져야 우리 사회는 세계인의 관심 속에 사랑을 받으며 세계 인류와 같이 어깨를 나란히 그리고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일은 여러분이 복받는 일이 아니니까 모두 기운이 빠졌어. 그런데 이런 일이 우선하지 아니하면 여러분이 그토록 애써서 갖고 오는 여러분의 집안, 자녀들, 장래는 아무도 보장해 주지를 못합니다. 항상 이 점을 깊이 생각하시며 동대문 교회는 평화를 도모하는 일꾼들이 모인 교회, 하나님의 자녀들이 가득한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